홀보다는 한 2% 더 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추이해가지고 이제 좀 높게 잡은 겁니다. 총 결과가 얼마냐 보게 되면, 안녕하십니까, 탕화쿵푸 김부장입니다. 배달 관련 주제를 놓고 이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배달을 해서 얼마나 남고 홀보다 성분이 얼마나 높은지, 광고를 하면 얼마나 남는지, 그리고 광고를 안 하면 또 얼마나 남는지, 이렇게 몇 가지로 대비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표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시산 영등점입니다. 지금 배달의 민족, 배민원, 쿠팡에서 여기 이제 데이터를 다 이미 뽑아놨습니다. 메이트포스 쓰시는 점주님들이라면 바로 뽑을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매출은 실제 매출입니다. 예를 들어서 2만원짜리 음식을 배달을 했다. 그 중에 이제 1,000원 할인 쿠폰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합산된 금액이 19,000원으로 합산된 겁니다. 실제 매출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깃발, 우리 가게 클릭수, 단가 요걸 다 열거 해가지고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제가 데이터를 만들었는데 대체 이렇게 광고를 해가지고 얼마나 마진이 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선정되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깃발 영등점 이제 7, 8, 9월 달로 이제 데이터를 뽑았지 않습니까? 깃발은 7월에는 8개 꽂았다가 이제 효율이 좀 낮은 것 같아서 2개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6개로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게 클릭 단가는 배달의 민족은 456원, 배민원은 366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광고 지출이 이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쿠팡이츠는 여기 허타에 보게 되면 광고 비용이 있습니다. 요걸 이제 적어 놓은 거고요. 요 배달팁에 관해서는 우리 배달 대행 업체를 쓰는 건수에 비례해 가지고 이제 1,600원을 곱했습니다. 왜 1,600원인가 하면 익산을 놓고 말하자면 최소 배달팁이 3,500원입니다. 그 중에 1,900원을 손님한테 받고 있고 1,600원이란 비용은 기사님한테 이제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3,301건에 1,600원을 곱해 가지고 528만 1,600원이라는 이제 금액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는 하는 손님들이 있고 안 하는 손님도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그냥 통 털어가지고 평균 해서 500원, 사실 이것도 높게 잡은 겁니다. 우리 소고기 같은 경우에는 100g씩 3,500원으로 팔고 있는데 리뷰 이벤트에서는 우리가 1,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거의 청번자로 하는 것 같죠. 그렇게 대비해가지고 500원으로 잡았는데 좀 높은 금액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뭐 이렇게 높게 잡아봤습니다. 9.8% 플러스 1%는 뭐냐면 배민원하고 쿠팡이츠는 수수료 9.8% 아닙니까? 여기 1%는 뭐냐? 1%는 이제 온라인 결제할 때 수수료가 붙습니다. 우리 포스기에서 카드 긁지 않습니까? 그 수수료가 1.5% 내지 이제 2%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제 온라인 결제는 이보다 더 높습니다. 뭐 2.5% 내지 3.5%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제 요 차액으로 1%를 추가해가지고 홀보다는 1% 높다, 요렇게 추이해가지고 1%를 추가해가지고 지금 보게 되면 9.8% 플러스 1% 해가지고 10.8%지 않습니까? 그리고 쿠팡이츠도 마찬가지입니다.
배민 같은 경우에는 1%만 추가해가지고 0.01 이렇게 곱했습니다. 이렇게 선정하면 이제 대략적인 이제 뭐 큰 차이가 없을 겁니다. 저희가 실제로 내고 있는 금액하고는요. 그리고 기타 2%, 기타에 포함되는 거는 메이트퍼스 월 2만원씩 나갑니다. 리뷰 답글 만원 내지 뭐 6만원 정도 이렇게 양에 따라서 이제 나가는데 요것도 이 안에 포함시켰습니다. 실수, 뭐 배달하다 보면 실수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제 마라탕 특성상 이제 옵션이 많아가지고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여기다 잡았고, 그리고 탕용기 있고 수저 포크 있고 이렇게 다 잡으면 이제 홀보다는 한 2% 더 나갈 수 있겠다, 이렇게 추이해가지고 이제 좀 높게 잡은 겁니다. 총 결과 얼마냐 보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7월 기준으로 봤을 때 배달의 민족에는 7,479만 얼마 지금 매출이 달성됐죠. 그 중에 깃발이 70만 4천이고 우리 가게 클릭 247만, 배달팁, 리뷰 이벤트, 그리고 이제 수수료, 온라인 수수료 다 해서 그렇고 실수나 이제 기타 사항들 해가지고 1220만 정도 비용이 지출된 거죠. 여기에서 포함 안 된 거는 뭐 인건비라거나 뭐 전기세라거나 요거는 포함 안 시켰습니다. 배달하든 안 하든 직원 이제 인건비는 그대로 나가고 집세는 그대로 나가지 않습니까? 한 이 정도 매출이 되게 되면 직원을 훨씬 더 많이 써야 되겠죠. 그걸 일단은 뭐 놔두고 우리는 이제 비중을 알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따져보니까 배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거의 뭐 28% 정도 지출이 나가고, 쿠팡이츠는 뭐 7월에 31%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비용들이 나간 거예요. 여기에 지금 말씀드릴 거는 이제 가게 배달 건수가 3,301건인데 이건 여기요 포함해서 한 겁니다. 통틀어 계산했을 때 배달의 민족으로 들어오는 주문이 가장 우리가 적게 나가는 이제 플랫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8월달, 9월달 요거를 체크해가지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큰 차이는 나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영등점 같은 경우에는 저희 자체 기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배달 TV나 요거보다도 훨씬 적게 이제 지출이 나갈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깃발을 적게 하고 우리 가게 클릭을 안 하고 배달대행사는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거고, 리뷰 이벤트를 안 하고 이렇게 했을 시는 얼마나 남을지 대략적으로 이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우리가 깃발은 중식 하나, 아시안 양식 하나 이제 두 개는 꽂아야 될 겁니다. 적어도. 그러면 17만 6천원. 우리 가게 클릭은 아예 하지 않습니다. 우리 가게 클릭하지 않아도 주문은 들어옵니다. 근데 많이 적겠죠. 이거 0으로 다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쿠팡이츠도 0으로 하겠습니다. 광고를 안 하겠습니다. 요기요도 광고를 안 하고, 배달 팁은 이대로 나가는 건 방법 없고, 리뷰 이벤트는 안 하겠습니다. 진행 안 한다고 하면 요거는 고정 비용으로 어쩔 수 없이 이제 나가야 되는 비용이고, 기타도 이제 어쩔 수 없이 나가는 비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했을 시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에는 한 10% 정도 되네요. 10% 정도 이제 뭐 지출이 나가고, 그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다른 거에 비해서는 많이 적은 편입니다. 근데 광고를 하지 않으면 저희가 주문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올 수가 없겠죠. 배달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잘 돼야지 주문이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홀이 엄청 바쁘게 되면 저희가 배달할 이유는 없겠지만 뭐 어느 정도 여유가 있겠다. 홀 다 채내고 어느 정도 여유 시간 있을 때 우리가 배달할 수 있으면 그만큼 거기에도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운영됐을 때 한 20% 정도 평균적으로는 이렇게 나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데이터를 뽑아보니까 알리는데 배달이 생각보다 진짜 마진이 적은 건 확실합니다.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떻게 어디에서 이제 마케팅을 중점을 두고 하면 우리한테 이제 더 유리하겠는가, 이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게 배달로 우리가 중점을 두고 지금 배달 팁이 2,400원을 했거든요. 제가 아무래도 배달 팁을 조금 내려가지고 배민이나 쿠팡이, 배민원이나 쿠팡이츠보다 배달의 민족으로 더 많이 유입되게끔 이제 방향을 잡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엑셀로 만든 요거 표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 이제 집어넣어 가지고 본인 매장에서는 대략 얼마나 남는지 요거 계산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관리하는 매장 중에서 이런 데이터가 필요하시면 배달 건수만 알려주시면 제가 아이디 비번 다 알고 있으니까 요걸 추려 가지고 제가 이제 데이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